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또 어떤 개쩌는 컨텐츠를 또 들고 왔냐면, 아니 우리 또 개주님이 티피가 개많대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티피가 무려 천삼백억 티피입니다. 천삼백사십억 티피를 보유를 하고 계신 우리 개주님이 또 이렇게 스케줄을 또 문의를 주셨는데, 천삼백억 티피면은 솔직히 진짜 여러분들 적은 티피는 아니고 존나 많은 티피잖아요. 그래서 나는 이 많은 티피를 저한테 맡기시길래 나의 개찐 팬인 줄 알았거든. 근데 여러분들 딱 보니까 우리 개주님이 로고가 핸섬 게이즈 예, 로고를 또 받으셨어요. 아, 요거 솔직히 핸섬 게이즈는 솔직히 선 넘거든요. 이 핑크핑크한 우리 돼지 멸치 볶음 로고를 안 받으신 게 정말 안타깝다. 너무 안타깝고요. 핸섬 게이즈의 우리 이 어, 영향을 받아서 이 팀에 이 계정에 안 좋은 영향이 조금 끼칠까봐 싶은 마음이 좀 들지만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요, 우리 개주님이 팀 보강을 조금 해달라고 했습니다. 일단 바꾸게 된다면 이승우랑 블레싱을 좀 가장 먼저적으로 저희가 좀 바꿔줘야 될 것 같고, 일단 개주님이 빠친코를 조금 준비를 해주셨다고 하니까 더 티피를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미쳤는데? 자, 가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이 장이에요. 이런 포인트를 한 이천 포 이상 먹어야 됩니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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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어, 야, 잠깐만, 저거가.
아씨, 일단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천오백삼십오 포 먹었거든요. 이게 진짜 못 뽑은 거야. 일단 끝났고, 지금 마테우스랑 요거잖아요, 엘더블유. 그러면 양발이니까 차라리 이거 여러분들 이렇게 가고요. 손흥민 가, 가는 거 어떻습니까, 개주님? 손흥민 지금 가격 진짜 싸거든요. 나쁘지 않고 개싸잖아요, 이런 거. 나라면 솔직히 이거 산다. 마에스트로 수부에다가 가속 결정력 올라오고 개빨라요, 얘 진짜. 팔백오십억에 여러분들 백이십일짜리 칠진이야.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들? 근데 칠진도 이거 쓰다가 파실 수도 있단 말이야. 걸어놔 볼까, 칠진? 걸어놔 볼게요. 일단 칠진 한번 걸어놔 보고,
주인님들 손흥민은 좋은 거 같습니다. 델피에로 팔고 파친코 보상받으면 비맨 오진 살 수 있을까요?
비맨 오진 붙이는 게 낫지 않을까요? 델피에로를 그럼 일단 팔아볼까요? 델피에로를 팔아보겠습니다. 어우 씨, 방출할 뻔했네, 씨발. 델피 팔고, 자, 판매 성공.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은 이백구십칠억, 한 칠백사십억 정도 있고, 오케이, 팔십이억. 와, payback이 팔십이억이야. 개쩐다. 음, 비에라는 사서 진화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육 피트 사인치 본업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 사이사라 공격적으로 미드 자원이 올라가는 것보다 조금 더 수비적으로 본업이니까 요거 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사죠, 여러분들. 일진 하나 한번 걸어놔보자. 야, 그러면 우리가 저거 진제를 좀 먹자. 진제를 백이십육 진제를 좀 먹어야 되죠? 먹어보자. 자, 일단 먹었습니다. 먹고 나가서 먹어보면 백이십 하나, 백십구짜리 두 개 이렇게 떴네요. 여러분들 이건 좀 에바냐? 일진 사서 진화할까요? 일진 상한에 구매해보도록 할게요. 구매했으니까 일진 샀으니까 뭐 더 잘 되겠지. 자, 좋았고요. 사졌고 바로 한번 진화 한번 가보겠습니다. 개 쩌는 느낌으로다가 딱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거 한번 가볼까 얘들아? 이거 나쁘지 않지 않냐? 확률상 나쁘지 않은데?
나이스 샷도 베이비. 이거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 나쁘지 않지 않냐 이거? 갈만하지 않아요? Go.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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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자, 요 정도 갑니다. 요거는 붙을만해요. 자, 주고요. 자, 나이스. 하나 둘 셋. 빠세! 아, 존나 에바야. 이러지마. 재미없어. 진짜 존나 재미없어. 크게 한번 가자. 크리 크리티컬! 아, 씨, 까비. 자, 가볼게요. 자, 깔쌈하게 붙여버리고. 아니야, 이게 왜 안 붙는 건데 진짜. 아니, 존나 또라이 같아 진짜. 왜 그래? 가고요. 자, 요 느낌으로 갑니다. 자, 가고. 아니, 진짜 존나 너무하네 진짜. 야, 아니 풀게에서, 야, 존나 선 넘네 진짜로. 야, 크리티컬 한번 주라 진짜. 아니, 크리는 한 번을 안 줘. 갑니다. 일단 사진까지 왔고요. 진짜 여러분들 이거 여기서 차라리 크리티컬이 터지면 개꿀일 것 같거든. 아, 근데 제발 가자. 쓰리, 투, 원. 아, 존나 너무하잖아 진짜. 아니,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뭐야. 아, 비에라 너무 터진다 진짜. 미친 새끼야. 아, 일단 계주님 너무 죄송하고요. 아, 나 씨, 정말 죄송합니다. 아, 진짜 붙여드리고 싶은데 아, 너무 안 붙어 정말. 이십삼억밖에 안 남아서 저거를 뭐 추가적으로 뭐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자신 있으시면 이십 바로 지르죠. 자신은 솔직히 없습니다. 자신있게 붙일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어 그럼 이전에 붙였겠지. 음. 진짜 근데 열심히는 하거든요. 예, 터질 수도 있는 게 확률이기 때문에 그럼 개주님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아, 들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아, 진짜 이번에 진짜 무조건 붙여야 된다. 아, 진짜 이러면은 진짜 삶이 힘들다. 삶이 힘들어 진짜로. 일단 이십만 원을 추가로 더 해주시긴 했는데 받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삼백이십 장이에요 얘들아. 아, 진짜 이번 좀 대박 한번 뽑아보자 진짜로. 아, 천이백팔십사 포. 천이백팔십사 포 떴고요. 여기서 이백이십이 포에 가야 돼요. 보상 깔쌈하게 먹어버리고. 아, 진짜 제발 붙이자. 자, 일단 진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고. 나이스. 자, 이거는 가자. 이거는 가야 된다. 가보자. 제발, 진짜 제발 한 번만요. 나이스. 아니, 오진이야. 뭐 이렇게 힘든 거야? 이게 딱 얘들아 오십 퍼센트야. 나이스. 터스 터스 터스. 좋았어. 자, 터져. 오십 퍼센트 확률 딱 터진 거예요. 아, 진짜 제발 갑니다. 축하드립니다. 쓰리, 투, 원, 오진 끝!
아, 진짜 존나 너무하다 진짜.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예요 진짜로? 아니 이해를 못하겠어 진짜로. 아, 진짜 너무 개 억까야 진짜 이거. 차라리 여기서 크리, 크리가 떠라. 차라리 그게 낫겠다. 이 크리는 솔직히 쉽잖아요. 줄만 하잖아 솔직히. 미친놈아. 아, 진짜 씨발 진짜 존나 억까다 진짜 이거. 고. 아, 야 진짜 이건 아니잖아. 아, 나 진짜. 아니 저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아니 여러분들 존나 억까요 진짜 이거는. 할 말이 안 나오네. 할 말이 안 나와. 아, 잠시만요. 제 거 좀 가볼게요. 잠시만요. 네, 이거 하나 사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씨. 아까 저 이백이십이 퍼 하나 먹었어야 되는데 못 먹은 거라 그거 좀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개주님한테. 이러면 칠백삼십사 퍼 정도 먹었고요. 일단 제 거 창고에 있는 거를 좀 옮겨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라리 여기서 크리티컬 개 오지게 떠가지고 그냥 딱 오카 됐으면 좋겠다 진짜. 일단 개주님 걸로 받았거든요 여러분들. 자, 가보겠습니다. 백이십육짜리 세 장 받았습니다. 아, 이카 존나 속상하네 진짜로. 진짜 크게 한 번만 터져주면 돼. 아, 크게 한 번만 진짜 제발. 가자! 나이스. 일단 여기 왔고. 야, 삼, 삼진이잖아. 하, 진짜 여기서 진짜 미친 척하고 한 번만 크리티컬 터져서 오카 그냥 주면 안 됩니까? 아, 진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로. 제발 수용형 진짜 한 번만 크리티컬 진짜 제발요! 아, 진짜 미친놈아 진짜. 어, 또라이 아니에요 형님 이 정도면은? 어, 존나 너무해. 와, 진짜 형님. 아, 아 일단 개주님 너무 죄송해요. 진짜 너무 죄송하고. 잠깐만요, 이거 핸섬 게이지 이거 바꾸십시오. 아, 일단 개주님 너무 죄송합니다. 예, 너무 죄송하고 제가 조금 더 조금 더 열심히 했었어야 되는데 아, 못 붙여드려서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개주님. 아, 진짜 수고 많으셨고요. 저한테 이렇게 또 맡겨주셔서 일단 너무너무 감사한데 그 기대치에 못 미치게끔, 예, 미치지 못해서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다음 컨텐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개주님 정말 죄송합니다. 예, 정말 이 크리스마스의 악몽 정말 죄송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Can't make a promise, but I do my best. twenty-five sitting on twenty-five racks. Just got started, no, we ain't done yet. Bought a new crib, that's a goddamn flex. That's a goddamn flex. Sign that check. Told them last year that I been up next. Can't take calls, but I send that text. From way downtown, but the shit's still wet. Yeah, that's a guarantee. King of the city, man, they knowing that it's me. Eight damn years still.